공동주택 관리 현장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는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칠 주차에 걸쳐 체계적이고 실질적인 내용을 담은 교육을 지시아카데미와 함께할 예정입니다. 이번 시간에 진행할 주제는 개인정보란 무엇인가, 개인정보 범위는 어디까지 포함되는지, 개인정보에 해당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기본 지식을 바로 알아 개인정보 유출이 없는 안전한 관리사무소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개인정보란 무엇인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주민등록번호, 영상정보, 지문, 아이디카드 등과 같은 정보로 A동 백일 호 학생이구나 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정보를 말합니다. 또한 개인정보란 다른 정보와 결합하여 특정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이름, 주소, 전화번호, 인상착의 등으로 B동 팔백일 호 회사원 이라는 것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정보도 개인정보에 포함됩니다. 개인정보 범위는 어디까지 포함이 될까요? 이름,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과 같은 일반적 정보, 통화, 아이피 주소, 지피에스 정보와 같은 통신 위치 정보, 교육, 근로, 자격 정보와 같은 사회적 정보, 개인의 신용상태, 부동산, 금융정보와 같은 재산적 정보, 기호, 성향, 신념, 사상과 같은 정신적 정보, 의료, 건강정보와 같은 신체적 정보 등 전반적인 내용들로 한 개인을 둘러싼 모든 종류의 정보가 개인정보 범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장에서 헷갈리는 정보 중에서 과연 개인정보인가 아닌가 궁금하신 사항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휴대전화번호 뒤 네 자리도 개인정보가 될 수 있나요? 정답은 O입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생일이나 기념일 같이 결합하기 쉬운 정보를 이용해서 전화번호 뒷자리를 사용하신다면 이러한 정보는 개인을 특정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 범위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는 경우 목적에 필요한 최소한의 범위를 벗어난 개인정보 수집이 허용될 수 있나요?
정답은 엑스엑스입니다. 목적의 범위를 벗어난 개인정보는 선택정보로서 필수정보와 구분하여 동의가 필요하며 이러한 경우에 개인정보는 수집의 범위를 벗어났기 때문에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리사무소에서 개인정보 제공에 대한 이용제공 동의서를 받으실 경우 목적과 범위와 그 이용기간까지 반드시 명시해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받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파트 놀이터 씨씨티비 촬영 영상의 세대 내 티비, 월패드 송출은 개인정보보호법에 위반되나요? 정답은 O입니다. 놀이터 씨씨티비 영상을 티비, 월패드 등으로의 송출은 해당 공간을 이용하는 입주민의 동의가 필요하며 단 한 명의 입주민이라도 동의하지 않는다면 현행법상 송출하실 수 없습니다. 내 정보도 다른 사람의 정보도 모두 소중한 개인정보입니다. 내 정보는 유출되지 않도록 하고 다른 사람의 정보는 알더라도 알려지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십시오.